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복음 10장 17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사제 서품을 받고 첫 미사를 봉헌할 때 당시 주임 신부님께서는 저를 위해 이런 강론을 해주셨습니다. 사제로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자신의 삶에 취해 안락함을 누리고 그 자리에 머무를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하느님을 믿지 않는 사제가 됩니다. 사실 하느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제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사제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신자들은 무슨 죄이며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러나 가장 불행한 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며 당시에 저는 어떻게 사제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그 강론 말씀이 어떤 뜻이었는지 너무나도 깊이 깨닫고 있습니다. 사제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은 하느님을 철저히 신뢰하고 따르는 내적 태도가 동반되어야 하는 삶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무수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사제가 되시어 삶의 마지막까지 사제로서 살아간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의 그 고귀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이 땅의 모든 사제들이 하느님을 믿는 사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야 할 것입니다. 사제들이 하느님을 믿으며 하느님께 속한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는 오늘이 됩시다. 우리는 누구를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원주교구 사북성당 이진규 제랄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